쌀값이 20년 전 수준으로 떨어진 만큼 남아도는 쌀 문제가 심각합니다. 이 쌀 생산이 많은 지자체에선 동네 쌀을 구입해 멀리 사는 지인들에게 선물하는 캠페인으로 시름에 빠진 농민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. 홍석준 기자입니다.
의성군청 앞마당에 10kg과 20kg들이 쌀 포대가 가득 쌓여 있습니다. 군청과 교육청 직원들이 미리 신청한 쌀인데 380명이 1,250포대 17톤을 구입했습니다. 한 사람당 평균 3포대 이상을 구매한 건데 대도시에 사는 친인척이나 친구에게 선물하는 직원이 많습니다.
가족하고 친지들에게 이 기회를 통해서 저의 마음을 <laughs> 전하려고 예, 포대에 샀습니다.
뭐라 그러세요? 이렇게 받으신 분들이?
맛있게 잘 먹겠다고. <laughs>
의성군의 우리 동네 쌀 선물하기 캠페인은 작년부터 계속됐지만 쌀값 폭락은 멈출 기미가 안 보입니다. 쌀 생산량이 작년보다 7%가 줄었는데 가격은 오히려 15%가 떨어져서 80kg 포대 가격이 21년 만에 처음 12만 원대로 주저앉았습니다.
물론 크게 가격이나 이런 도움은 덜 될지 모르지만 우리 공무원들이 정성을 모아서.
올해 새로운 쌀 통합 브랜드를 출범시킨 의성군은 브랜드 쌀 비율을 전체 생산량의 31%까지 끌어올리며 협소해진 쌀 시장 공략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.
외미가 그렇게 매년 확충해서 들어오니까 소비는 자꾸 떨어지고.
쌀 농가를 돕는 노력이 이렇게 곳곳에서 진행 중이지만 정작 수급관리 책임을 진 정부는 국회가 요구한 쌀 생산 조정제도 도입을 올해도 거부했습니다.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.